목조 건축, 100년 이상 살 수 있는 집짓기. 안녕하세요. 오랜 기간 사용 가능한 튼튼한 집을 지어드리는 위드제이하우스입니다. 우리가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목조주택, 목조 건축물은 모두 나무를 주재료로 사용하여 지은 건축물을 뜻합니다. 이러한 건축물은 목조 건축으로 건축된 건축물이라고 하며 건물의 모든 재료가 목조인 경우 외에도 건물의 뼈대만 목조로 지어진 것 또한 목조 건축의 범주 안에 속합니다. 목조 건축의 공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바로 경량 목구조 공법과 중목구조 공법입니다. 두 공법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보자면, 먼저 경량 목구조 공법은 상대적으로 얇고 가볍게 제재된 목재를 기반으로 목과 철물 등을 사용해 건물을 짓는 공법을 의미합니다. 경량 목구조는 벽이 상부에 하중을 받는 벽식 구조로 공사되기에 다른 공법에 비해 공사기간이 짧은 편입니다. 또한 다른 자재들에 비해 쉽고 저렴하게 구할 수 있어 주택을 건축할 때 주로 사용되는 공법입니다. 다음 중목구조 공법은 상대적으로 더 무거운 구조목을 사용하는 공법을 의미합니다. 주로 부재가 8인치보다 굵고 두꺼운 목재를 사용하며 목골구조, timber frame 건축이라고 칭하기도 합니다. 중목구조 공법은 기둥과 보로 상부에 하중을 지탱하는 방식으로 벽이 구조 역할을 하지 않아 내부 구조 설계가 더 자유로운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창문, 현관 등을 자유롭게 배치할 수 있으며 지붕 모양의 선택지 또한 더욱 폭이 넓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목조 건축의 가장 대표적인 두 공법에 대해 확인해 보았는데요. 두 공법 모두 명확한 장단점을 가지고 있기에 목조 건축으로 건축물을 건축할 예정이라면 상황과 건축물에 가장 잘 맞는 공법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치명적인 문제가 있지 않는 이상 유지 보수만 잘한다면 목조 건축물은 100년 이상 사용할 수 있는 튼튼한 건축물이 되어줍니다. 튼튼한 목조 건축물을 원하신다면 20년 이상 경력을 가진 위드제이하우스와 함께 해보세요. 자세한 상담은 아래의 링크를 클릭해 받아보실 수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